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부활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로마서 오 장 팔 절 성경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 이 땅에 살면서 가장 큰 문제가 뭐 바로 뭐냐면은 사람들이 사랑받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해서 오는 것들입니다. 제가 상담을 공부하다도 보면은 거의 대부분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할 때 사람은 사랑받고 사랑을 해야 행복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오는 많은 문제들과 고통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그 사랑을 뭐 했다고요? 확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셔. 따라합시다. 나는 온 우주를 창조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다. 나는 주변에 누가 나를 사랑하지 않아. 근데 주변에 있는 어떤 사람보다도 더 귀하고 위대하신 분이 지금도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랑을 뭐라고요? 확증하셨대. 심지어는 남편이, 부인이, 부모가 또 자식이 사랑하지 않더라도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가장 위대하신 분, 크신 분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십자가의 사랑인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귀한 존재다. 그것을 항상 인식하며 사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기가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은 문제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사랑받지 못한 존재가 아니라 나는 사랑받고 있는 존재다. 그것도 너무나 귀한 분한테 사랑받고 있는 존재다.
그 사실을 항상 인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이 땅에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 대신 죽는, 죽은 의로운 죽음들이 있습니다. 정말 귀한 죽음들이죠. 정말 귀한 죽음이지만은 그들은 다시 살아나지 못했습니다. 왜요? 그들은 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가 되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를 죄를 위해서 죄가 되셔서 죽으셨지만은 그분은 죄가 없으셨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대신 죽으심으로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도 의로운 존재로 다시 태어나서 영원히 죽음이 없는 존재로 살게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범죄로 인해서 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 부활이 바로 의가 의롭다는 존, 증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의로운 존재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의로운 존재다. 의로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을 믿지 못한다고 하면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며 또 너희의 믿음도 헛것이며. 만약에 부활이 없다고 하면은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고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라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새로운 생명으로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더 이상 죽음이 없습니다. 더 이상 죽음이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왜 죽음이 없냐면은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영적인 존재이다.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 하나님은 뭐라고요? 영이시다. 그 영적인 하나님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아멘. 영적인 하나님이 자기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했는데 무슨 존재로 창조했습니까? 영적인 존재로 창조했어요.
사람은 항상 자기를 육적인 존재로 생각하기 때문에 육이 죽으면 죽었다고 생각하는, 아닙니다. 사람은 육이, 성경은 뭐라고? 집이라고 그래, 집. 영이 거하는 집입니다. 집. 영원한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그 사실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세상 사람들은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마귀에게 종노릇하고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주님을 통해 새 생명 가운데 살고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죽음이 없습니다. 왜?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부활의 생명을 인식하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부활의 생명을 인식하는 사람은
부활의 생명을 인식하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초대교회 때 로마에 엄청난 핍박이 있었습니다. 네로, 특히 유명한 네로 황제의 핍박 이루 말할 수 없죠. 여러 명의 네로 말고도 여러 명의 황제가 초대 그리스도인들을 엄청나게 핍박했습니다. 그때 수많은 제자들과 성도들이 로마의 박해에도 승리할 수 있던 것은 그들에게 부활의 생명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형 경기장에서 무서운 짐승들의 밥이 되고 불에 화형당할 때도 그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히 승리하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안에 부활의 생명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어떤 존재임을 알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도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내가 어떤 존재이고 내 안에 어떤 생명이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한다면은 세상 사람들과 같이 죽음에 매여서 마귀에게 종노릇하는 자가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 같이 어떤 죽음이라든지 어떤 환난이라도 내 안에 부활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나는 당당하게 승리하는 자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속량은 그분의 죽음으로 완성됐지만은 기독교는 그분의 부활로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은 십자가의 은혜는 잘 압니다. 그러나 부활의 은혜를 모르는 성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너무 잘 아는데 부활의 은혜는 너무나 모르고 그 부활의 은혜 안에 사는 성도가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예전에 과거에 나는 완전히 죽고 예수의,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삶은 완전히 죽고 예수의 생명, 예수님께서 주신 새 생명 안에 있는 우리는 놀라운 부활의 생명을 가진 존재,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부활의 은혜입니다. 이 부활의 은혜를 통해서 로마서 육 장 사 절 오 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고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를 새로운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십니다. 어떤 생명이냐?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리라. 할렐루야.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 계시록 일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에 있는 모양이 나타납니다. 그의 눈은 불꽃 같고 뭐 엄청난 위대한 모습이 그 안에 나옵니다.
그와 같은 모양으로 내가 뭐라고 연합한 자가 되리라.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권세를 주셨는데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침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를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이 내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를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우리에게 원수 마귀 사탄을 무찌르고 그들에게 승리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승리하는 존재입니다. 할렐루야. 승리의 존재인 것입니다. 우리 안에 어떤 어려움과 어떤 힘든 일이 있을 때 이 부활의 새 생명 안에 주신 놀라운 축복이 바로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통해서 그것을 무찌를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어떤 문제도 부활시키지 못할 정도로 너무나 늦거나 너무 심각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이 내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능력, 부활시킬 수 있는 능력이 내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권세 안에 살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여 구경거리로 삼으실 수 있는 능력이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두려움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왜? 예수님의 부활의 생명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을 이기는 존재가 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자같이 담대하게 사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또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또한 오늘 말씀처럼 주님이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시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을 인식하고 산다고 하면은 어떤 질병도 나을 수가 있습니다. 왜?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채찍에 맞으며 나음을 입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내 질병만 치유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의 질병도 치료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아멘. 사람들 속의 역사는 어둠의 권세, 귀신의 역사와 질병의 역사를 우리가 제어할 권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부활의 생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문제와 다른 사람의 어둠과 다른 사람의 질병을 치유할 수 있는 권능이 나에게 주어졌습니다. 이게 바로 부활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침례를 받음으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다. 옷은요, 권위를 상징하고요, 권세를 상징합니다. 경찰 제복 입으면요, 경찰의 권위가 생기는 겁니다. 권세가 생기는 겁니다. 교통경찰 옷 입으면요, 교통경찰이 오라고 하면 와야 돼. 서라고 하면 서야 돼. 내가 길에서 서라고 하면 서겠습니까? 아무리 등치 큰 레슬링 선수가 서라고도 안 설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등치가 작은 교통경찰이라도 차가 지나간 거 서라고 하면 서게 돼 있어요. 그게 권위입니다. 권세입니다. 권세. 군인은 군인의 권세가 있어요. 우리의 그리스도와 합하여 우리가 침례를 받음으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의 권세가 내 안에 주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난 항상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다닙니다. 그러므로 마귀가 나를 보면 내가 서라하면 서야 되고 떠나라면 떠나야 되고 신분증 제시하라면 제시해야 돼.
권위가 나에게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우리 죄를 다 제거해 주시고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놀라운 은혜가 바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바로 이런 것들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특별히 부활절을 예배를 맞이해서 정말로 우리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합니까? 영원히 정말 죽을 수밖에 없고 영원히 지옥에서 영원토록 고통당할 수밖에 없고 마귀의 종노릇하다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정말로 우리 같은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지시고 모든 죄를 다 제거해 주시고 또한 놀라운 새로운 생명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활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주님께서 부활을 통해 새 생명을 주신 이 생명을 마음껏 누리고 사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